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와여의 조.
조와여의 영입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명상하면 좋대요.
맞아요. 저도 명상하고 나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더라고요.
오늘은 재밌는 이야기 60번째 시간 명상과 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60번째 시간! 마음건강, 불안함을 해소하는 두뇌 트레이닝 1분 명상을 함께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와!
와!
명상이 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최근 대뇌피질 저널에 소개된 연구에 따르면 실용적인 명상 기법으로 8주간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 연구에 참여한 76명은 각각 명상 그룹과 대조군으로 무작위로 배정했습니다. 각 과목별로 최대 10회 BCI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명상에 기반한 주의와 훈련에서 단 8개의 레슨을 받은 사람들이 BCI를 통제하는 초기 능력과 그들이 완전한 숙련도를 달성하는 데 걸린 시간 둘 다 사전 명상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상당한 이점을 보여주었습니다.
MBAT 그룹의 피험자들이 교육과정을 마친 후 제어 그룹과 함께 생각을 사용하여 컴퓨터 화면에서 커서를 탐색하여 간단한 BCI 시스템을 제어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를 위해 초점에 집중하고 머리 내에서 커서의 움직임을 시각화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EEG를 통해 뇌의 활동을 모니터링했습니다.
MBAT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BCI를 제어하는 데 더 성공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연구원들은 두 샘플 그룹 간의 뇌 활동의 차이가 성공과 직접적으로 일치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명상 그룹은 컴퓨터 커서의 움직임을 정신적으로 제어하기 위해 BCI 시스템에 의해 감시되는 활동 패턴인 알파 리듬을 조절하는 능력을 많이 향상되었습니다. 일상생활을 즐기며 아무 일도 없는 것 같다가도 한없이 우울해지고 불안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먼저 당신 안에 있는 근본적인 불안함을 찾아야 합니다. 불안함을 숨기지 말고 털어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음건강, 불안함을 해소하는 두뇌 트레이닝 1분 명상을 함께 해볼까요?
해볼까요?
마음건강, 불안함을 해소하는 두뇌 트레이닝 1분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앉습니다. 양 어깨를 한번 툴툴 털어주시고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주세요. 눈을 살짝 감고 쉬어지는 숨을 느껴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 자연스럽게 몸으로 숨이 들어와 채워졌다가 가득 채워지면 입을 열어 자연스럽게 다시 숨이 입을 통해 나가는 것을 느껴봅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갑니다. 쉬어지는 숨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숨이 고르게 쉬어지고 점점 숨이 깊어집니다. 숨이 나가면서 나를 답답하게 하는 감정들이 숨을 통해 빠져나갑니다. 완전히 비워지면 자연스럽게 숨이 들어오면서 맑고 새로운 에너지가 가득 채워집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점점 몸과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자, 이제 멈춰주세요. 1분 명상 어땠나요?
1분 명상을 해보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해졌어요.
마음건강, 불안함을 해소하는 두뇌 트레이닝 1분 명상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어떨까요? 명상과 뇌 1분 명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추천 영상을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